먹어도 돼요? 이거 존나 맛있어. 미쳤어. 개 맛있어. 미쳤어. 개 맛있는데 미쳤는데? <laughs> 뭐야 이게? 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.
야, 아, 차, 나 이거 갖고 만약
개꿀이 개꿀. 개꿀인데? 개꿀이야 개꿀. 핑크박스 먹어. 나 아까 먹었어 난.
먹었어?
오, 이거 MG 저거다. 실폰 들어주지?
여기 삼렙 가방 뭐야 이거 다 쓰레기처럼 돼 있어. 뭐야 왜 이렇게 많아?
MG3 뭐예요?
저것도 좋아요. 이게 뭐야 이거? 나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정신 나갈 것 같아 나.
미쳤다 미쳤다. 호로록 호로록.
미쳤어. 정신 나갈 것 같아.
안, 아, 저 안 써요, 안 써요.
여기 MK14.
MK14 들래나. 아, MK14가 짱이지.
여기 데퀴. 다 먹었지 이거.
집회 두고 합니다.
없어요. 여기 다 먹었지 우리. 이제.
이제 가자, 이제 가자. 욕심 부리지 마. 이제. 가. 욕심 부리지 마. 가자. 욕심 부리지 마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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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마.
저 금방 갈게요.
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마. 이제 그만해. 이러다 다 죽는다고. 가, 가, 가. 빨리 타, 차 타. 빨리 타, 빨리 타.
탈게요, 탈게요.